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팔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욥의 친구 빌닷의 말입니다. 빌닷은 욥에게 야, 잘 생각해봐. 너에게 있는 이 고난은 다 너의 죄로 말미암은 거야. 그러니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할 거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들어보면 정말 옳은 말 같습니다. 그런데 욥에게는 틀린 말입니다. 이 모든 고난이 욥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빌닷은 지금 주어진 상황만을 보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어진 상황만을 주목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만났을 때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했는데 이때의 주목은 에이도, 바로 아무 의미 없이 바라보다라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주목하여 볼 때는 헬라어 아테니조가 쓰입니다. 이 아테니조는 응시하다, 의미 있게 바라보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는 에이도, 아무 없이 의미 없이 바라보고 그 상황 너머에서 일하고 계신 주님을 바라볼 때는 아테니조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다른 것들을 붙들고 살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는 시작이 에이도였을지라도 그 나중은 아테니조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복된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엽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빌닷은 주어진 상황만을 보고 말로써 욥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빌닷의 모습이 딱 우리들의 모습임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어진 상황은 에이도하고 그 너머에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아테니조, 주목하여 보며 넉넉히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늘 주님만을 아테니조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우리를 아테니조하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